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때로는 과소비가 삶의 활력을 준다. 반복적인 삶에 지칠 땐 아주 가끔씩 과소비를 즐기는 것도 자신을 위해 좋다. 그러나 이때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며 이렇게 말하는 건 좋지 않다. 내가 이 정도는 언제든 할 수 있지. 삶은 결국 말을 따라서 흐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게 되면 수준에 맞지 않는 과소비로 삶이 망가질 가능성이 높다. 그럴 땐 반드시 명확한 벽을 세워야 한다. 수고한 나 자신을 위해서 아주 가끔 큰맘 먹고 하는 거야. 보여주기 위한 과소비는 나의 것이 아닌 그걸 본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서 나는 돈만 쓰고 아무런 가치를 갖지 못한다. 언제나 명확하게 벽을 잘 세우고 자신을 위한 소비를 해야 한다. 김종원 작가. 어떤 아빠도 이걸 사용하면 다정하게 말할 수 있다. 일. 말할 때마다 도를 사용하면 좀 더 다정해진다. 이. 자기는 요리도 참 잘하네. 삼. 우리 아기는 양치질도 알아서 참 잘하네. 사. 단순히 도만 바뀌는 게 아니다. 오. 도를 넣으면서 뉘앙스와 표정까지 다정해진다. 육. 도를 넣으면 이어서 나올 말도 따뜻하게 바뀐다. 칠. 덕분에 어휘력과 표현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다. 엄마도 마찬가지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라. 같은 말도 도만 넣으면 좀 더 다정해진다. 아빠의 말은 아이 정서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니 좀 더 다정하게 말하는 아빠가 되고 싶다면 도를 넣어서 말하는 것으로 시작해보라. 읽기만 하지 말고 지금 댓글로 쓰며 연습해보는 것도 좋다. 부모의 어휘력 김종원. 김종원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일곱 살부터 시작하면 아이의 인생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여덟 가지 집안 일. 집안일을 해본 아이와 안 해본 아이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아이가 너무 어려서 혹은 미안한 마음에 아이가 하면 더 좋은 일을 부모가 대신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더 아이에게 미안한 일입니다. 다음 장에 나열한 여덟 가지 능력을 갖지 못하게 만드는 거니까요. 집안일 하는 시간을 아껴서 독서나 공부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어릴 때부터 스스로 집안일을 해내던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도 하게 되어서 학습 능력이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일을 하면서 아이가 갖게 되는 능력. 일. 유치원이나 학교 생활도 멋지게 하게 됩니다. 이. 어디에서든 주도적으로 살게 됩니다. 삼. 책임감이 높아서 뛰어난 리더가 됩니다. 사. 배려하는 마음에 예쁜 가치를 알게 됩니다. 오. 안목이 있어서 무엇을 하든 더 많이 배웁니다. 육. 왜 협력해야 하는지 저절로 알게 됩니다. 칠. 스스로 계획하고 지키는 기쁨을 알게 됩니다. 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늘 개선합니다. 그럼 어떤 집안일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이가 스스로 하면 좋은 여덟 가지 집안일. 일. 자신이 쓴 그릇은 직접 설거지통에. 이. 세탁해야 할 옷 빨래통에 넣기. 삼. 매일 스스로 가방 정리하기. 사. 화분에 물을 주고 신발장 정리하기. 오. 물통과 준비물 챙기기. 육. 매일 책상 정리, 방 청소하기. 칠. 일어난 뒤 침대 정리. 팔. 다 갠 옷 자기 옷장에 넣기. 부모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세 가지. 일. 절대로 아이를 평가하지 마세요. 일단 하는 게 중요하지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가족이 함께해야 합니다. 바쁘다고 빠지고 급하다고 나가면 아이는 그걸 보며 회피하는 법을 배웁니다. 삼. 감정적으로 지적하지 마세요. 아이에게 필요한 건 지적이 아니라 구체적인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 알려주세요.
에이, 집안일을 한다고 뭐가 달라져? 이렇게 사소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집안일은 아이에게 독립심, 사명감, 센스, 책임감, 배려 등 교실이나 책에서 배울 수 없는 값진 것을 스스로 깨닫게 해줄 수 있는 귀한 일입니다. 단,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즐겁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럼 아이는 어릴 때부터 함께 집안일을 하던 순간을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할 겁니다. 일곱 살부터 하면 더 좋지만 중학생 혹은 고등학생 이후에도 얼마든지 좋습니다. 다만 시기를 따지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해 보세요. 하루가 달라지면 인생도 결국 달라집니다. 김종원 작가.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분노가 마음을 지배하는 이유는 내가 그것을 불렀기 때문입니다.
현명한 부모는 분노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